MEEBOOK M7 미북 이북 리더기는 6.8인치 화면과 32GB의 저장 용량을 가진 안드로이드 기반 전자책 리더기로 17만 7,500원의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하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에 대한 더 자세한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MEEBOOK M7 전자책 미북 이북 리더기 6.8인치 32GB 전자책은 현재 26% 할인된 가격인 14만 7,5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 6.8인치의 화면 크기와 32GB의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성능 또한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상세한 리뷰를 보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상세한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전자책을 즐기는데 매우 편리하고 풍부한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떤 제품을 고르실지 고민이라면 MEEBOOK M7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MEEBOOK M6는 6인치 32GB의 안드로이드 이북 리더기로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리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이므로 만약 전자책을 즐기고자 하거나 이용하려는 목적에 적합하다면 고려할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